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요 사인바를 이용해 가지고 각도 측정하는 걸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인바예요. 여기 보면은 롤러 있죠, 롤러. 이 롤러가 있고 그 다음에 뭐 80 있죠. 이거는 이제 이 롤러와 롤러 중심 사이 거리가 80짜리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딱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80 돼 있잖아요. 80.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보니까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100짜리, 100짜리 이렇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 사인 알파는 L분의 H, 그 L에 해당하는 그 롤러 중심 사이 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80짜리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80짜리. 자, 80짜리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각도 블록이 몇 도짜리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자, 여러분들 요거 할 때 이제 순서가 있어요. 자, 먼저 요렇게 가지고 피측정으로 이렇게 이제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대로 지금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의 길이를 이렇게 L이라고 합시다.
L.
L, L. 그 다음에 이 부분의 길이를 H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의 길이를 소문자 H라고 합시다. 맞죠? 그러면 요거의 치수를 먼저 측정합니다. 그 다음에 H, 그 다음에 H 이렇게. 자, 그러면 버니어 가지고 자, 먼저 L 대략적인 치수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는 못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정확한 블록 게이지를 할 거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렇게 잽니다. 그러면 한 81.9 뭐 대략적으로 해요. 어차피 나중에 그 정확한 치수 할 거니까 81.9. 그 다음 H 요 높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33.3, 33.3. 그러면 33.3 이렇게. 그 다음 여기도 이제 14.5, 14.5, 14.5, 14.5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먼저 첫 번째 뭘 구하냐? 대략적인 게이지 블록 높이를 이제 구합니다. 높이, 높이. 자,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거는 그 공식 써요. 먼저 요걸 따릅니다. 우리 사인바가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이 사인바의 호칭 길이가 L이잖아요. 맞죠? 이 호칭 길이가 대문자 L이거든요. 그러면 자, L 대 우리가 구하고 싶은 대략적인 높이 치수는 요 높이 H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구하고 싶은 미지수 X라고 합시다. 그럼 X는 자, 여러분들 그 이제 이 각이 똑같으면 이 크기가 작든 크든 간에 똑같은 걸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제 요 L 대 L 대 그 다음에 높이 H 마이너스 대문자 H 마이너스 소문자 H 이게 됩니다. 그럼 결국은 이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비례식 알죠, 여러분들? 내향은 내향끼리, 외향은 외향끼리. 그러면 XL은 L 곱하기 H 마이너스 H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뭘 구하는 거예요? 이거 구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X는 L분의 그 다음에 대문자 H 곱하기 H 마이너스 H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대략적인 게이지 블록 높이가 되는 거예요. 높이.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보면 자, L이 아까 뭐예요? 81.9죠. 81.9. 그 다음에 L이 호침 길이가 우리 80짜리 할 거예요. 80짜리. 그러면 80짜리 80 곱하기 그 다음에 H 마이너스 H 그러니까 33.3 마이너스 14.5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이제 계산하면은 이제 이때 이제 공업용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그럼 바로 해도 돼요. 자, 여러분들 공업용 계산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80 먼저 분자 있는 것부터 해요. 80 곱하기 가로 열고 그 다음에 33.3 마이너스 그 다음에 14.5 가로 닫고는 하고 나누기 81.9는 그러면 18.36 셋째 자리까지 할까요?
네.
네, 셋째 자리까지 합시다. 그러면 요게 이제 대략적인 게이지 블록의 높이가 되는 거예요. 높이. 자, 그러면 자, 요거를 이제 블록 게이지 이제 조합을 합니다. 블록 게이지 조합을 해요. 그러면 18.363. 자, 먼저 여러분들 블록 게이지 조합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먼저 요 끝에 있는 거. 그러면 1.003 아니면 1.063 있나? 1.003. 여기 1.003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딱 표시해놔. 1.003. 그 다음에 1.06, 1.36, 1.36, 1.36이네요. 1.36 여기 있죠? 좀 잘 봐야 돼요. 1.36 됐어요. 그러면 2를 빼면 16이 있어야 돼. 16, 16. 자, 그러면 이거 이제 혹시 모르니까 요대로 이제 더해봐. 16 더하기 그 다음에 1.36 더하기 1.003은 18.363 나오죠. 그러면 이걸 이제 조합을 합니다. 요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붙입니다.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붙입니다. 자, 안 떨어지죠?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딱 받칩니다. 여기 딱 받쳐요. 한쪽에, 요 롤러 한쪽에 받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여기다 딱 이렇게 대요. 대요. 되고, 되면 이 상태에서 이제, 자, 여러분들 잘 봐요. 자, 두 번째, 이제 정확한, 그러니까 가감해야 할 게이지 블록 그 이제 치수를 구합니다. 치수. 왜냐하면 대략적인 걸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요 지금 요 차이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고 지금 요렇게 뭐 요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가 요 다이얼 게이지 측정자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다이얼 게이지 측정자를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차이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정확한 이제 가감해야 될 블록 게이지 치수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그래서 요거를 이제 M과 N점 사이의 거리를 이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자, 여러분 잘 봐요. 요거를 이제 다이얼 게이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자, 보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걸 풀어가지고 다이얼 게이지를 이제 접촉해요. 자, 됐죠? 이렇게 고정 딱 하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요쪽 있죠. 요 상태에서 자, 봐봐요. 꼭 0 베젤을 이제 0 안 맞춰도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요거를 표시를 해놔. 왜냐면 이 M점과 N점 사이에 그 거리가 이제 필요하거든요. 여기하고 예를 들어서 여기 사이를 본다. 그러면 자, 여러분 잘 봐요. 그러면 요거를 이거는 그대로 있고 요것만 옆으로만 움직여야 돼요. 그럼 봐봐요. 자, 움직이죠. 움직이죠. 그러면 지금 뭐예요? 시계 방향으로 갔죠? 시계 방향으로 0.1이 차이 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요 무슨 말이냐면 요 M점과 M점의 이 사이의 지시차가 이제 0.1mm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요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 요때 이제 또 공식이 하나 나오는데 자, 이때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호칭 치수 L 대 호칭 치수 L 대 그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할 X 다시, 그러니까 <coughs> 가감해야 할 치수가 X 다시라고 합시다. 왜냐면 여기 X를 했으니까 X 다시는 요 M점과 N점의 길이 이거를 L-라고 합시다. L-, L-. 그 다음에 이것 때, 그 다음에 지시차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지시차를 뭐라고 할까요? 높이 H-라고 합시다. H- 높이. 그래서 여기서 L은 이제 호칭 길이, 그 다음에 X-는 가감해야 할 치수, 가감해야 할 치수. 그 다음에 L-는 M과 N점 사이의 거리, 그 다음에 H-는 지시차, 요 지시차. 자, 그러면 자 봐봐요. 내항은 내항끼리, 외항은 외항끼리 하면은 자 X 다시 곱하기 L 다시는 L 곱하기 H 다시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할 걸 뭘 구해야 되냐면 요걸 구해야 돼요. 요 가감해야 될 치수. 그러면 X 다시는 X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게 뭐예요? 이 X 다시를 구해야 되죠. 그러면 X 다시는 자 L 다시, 요게 L이 이제 분모로 오고 L 다시 분의 L 곱하기 H 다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그대로 하죠. 자, L 다시 뭐예요? M과 M 사이의 거리죠. 그러면 버니어 캘리퍼스 가지고, 자, 버니어 캘리퍼스 가지고 이걸 이제 대략적으로 재는 거야. 이거 한 60, 69라고 합시다. 69, 69. 이건 꼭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 자, L-가 이제 69, 69분의 그 다음에 L 호칭 치수 80 곱하기 H 다시 GC 아까 0.1 나왔죠. 0.1. 이거 하면 이제 가감해야 할 그 치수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제 계산해 보면 자, 80 곱하기 80 곱하기 그 다음에 0.1은 나누기 69는 0.115, 0. 그 반올림에서 0.116 합시다. 0.116 합시다. 자, 그러면 자, 이거 잘 봐요. 자, 이 0. 그러니까 현재 이 게이지 블록, 대략적인 게이지 블록에서 0.116을 더하거나 이제 빼야 되는데, 더하거나 더해야 되느냐 빼야 되냐 그거는 어떻게 보냐면, 자, 잘 봐요. 요때 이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해 잘해야 돼요. 자, 여기가 지금 올라갔어요. 올라갔으면 이거를 더 이렇게 올려주면 이쪽 부분이 내려가겠죠. 맞죠?
네.
그러면 그 말은 뭔 말이에요? 요 게이지 블록에다가 요만큼 더 해야 된다는 얘기야.
플러스 해줘야 된다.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면 결국 뭐냐면 18.2363에다가 요걸 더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자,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18.363 더하기 그 다음에 0.116은 18.479예요. 18.479. 그러면 자, 그러면 정확한 게이지 블록 높이 H는 18.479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이제 또 블록 게이지 조합해요. 그래서 조합했을 때 18.479 게이지 블록을 롤러 밑에 댔을 때 요 차이가 없으면 이제 정확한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18.479. 그러면 이거 만들려면 1.00 일단은 이런 것도 제자리 놔둬야 돼요. 하여튼 항상 제자리 놔두는 제자리 놔두는 습관을 가지고 1.36 하고 요거 세라믹인데 요거는 충격에 약합니다.
정리정돈.
그래서 이 잘 깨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중하게 다뤄야 돼요.
예.
자, 잘 봐요. 1.009. 1.009 있나? 1.009. 자, 이것도 1.009, 1.07, 1.07. 1.07 여기 있죠. 1.07. 여기 딱 해놔야 돼요. 1.07. 그 다음에 1.4, 1.4, 1.4. 1.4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여기 해가 이제 3을 빼. 그러면 15야, 15, 15. 그러면 이거 해가 해보. 그러면 이거 이제 다 더해봐. 15 더하기 1.4 플러스 1.07 플러스 1.009는 18.479 나오죠. 맞죠? 이렇게 이제 확인을 다시 한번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재밌지 않아요?
예.
예.
너무 재밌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 떨어지죠. 자, 그러면 이거 이제 구해볼게요. 자, 봅시다. 아까는 대략적인 게이지 블록을 높이 했을 때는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0.1에 이제 그 지시차가 났는데, 이번에 이제 정확한 게이지 블록을 했을 때는 이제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날 것 같아요, 안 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안 납니다. 다 0에서 고정됩니다.
자, 봅시다.
평행해서.
자, 봐봐. 0에 딱 맞춰놓고. 자, 봐봐요. 거의 안 움직이죠?
와, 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배움의 그 어떤 뭐라 그래야 되나?
조합?
하여튼 예. 자, 자, 그래서 그러면 요게 자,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구할 게 이제 이 각도가 몇 도짜리인지 구하고 싶은 거야.
묘미.
그러면 자, 그러면 아까 우리 그 사인 알파는 항상 이 공식 외우고 있어야 돼요. 사인 알파는 L분의 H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알파를 구해야 돼. 각도를. 각도는 아크 사인 분의 L분의 H야. 맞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아크 사인의 자, L이 뭐예요?
예.
80이죠. 코칭 중심 거리. 그 다음에 H가 18.479죠. 맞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 각도가 나와. 그러면 요거를 이제 공업용 계산기 어떻게 하냐면 자, 먼저 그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시프트하고 여러분들 여기가 이 공업용 계산기에 요거 그냥 사인 누르면 사인이에요. 근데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이 사인 누르면 여기 아크 사인이 되는 거예요. 아크 사인. 알겠어요?
예.
그러면 자, 보면 이거 그 자 먼저 바로 해야 돼.
바로
시프트 아크 사인하고 가로 열고 그 다음에 18.479 그 다음에 나누기 80 80 가로 닫고는 하면 요렇게 나와. 요렇게 13.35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도분초로 바꿔야 돼. 도분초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은 도 있어요. 여기 도. 그냥 도 누르면 돼. 요 도분초 있죠. 이거 누르면 돼. 요 도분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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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13도 21분, 13도 21분, 그 다음에 18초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오.
자, 그러면 이게 진짜 내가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이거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략.
네.
그러면 이거 보면 제가 이 각도 블록까지 이제 준비했어요. 각도 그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대략 13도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 보면은 자, 봐봐요.
신기하다.
대략 여기 맞춰. 여기 봐봐. 봐봐. 13도 맞는지 봐봐.
네.
딱 맞잖아.
유튜브로 증명.
왜냐면 90이 그거 90인데 지금 뭐예요? 지금 어떻게 되냐면 80하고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나갔어. 그러면 90이 0도니까 여기가 이제 90, 80에서 80까지 간 다음에 10도 갔잖아요. 그러면 10, 11, 12, 13. 그러니까 13도 거의 나오잖아. 13도.
그렇게 하는 거라고?
13. 왜냐면 여기가 90도거든. 여기가 0도잖아. 여기가 여기가 90도잖아.
네.
근데 여기 딱 보면은 이 방향으로 딱 가잖아. 맞죠? 그럼 여기 딱 선 일치했죠? 그러면 13도 거의 가까이 나오잖아.
그렇게 하는 거야?
90을 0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 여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10.
어? 20, 23도 아니?
아니, 90에서 지금 몇에 있어? 자, 90에서 마이너스 지금 몇이야? 지금 8, 지금 요렇게 봐야 돼. 요렇게 보면은 70 몇이야? 75, 76, 70 한 7이잖아. 77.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그래서 90에서 77 빼면 얼마야? 13도 뭐 나오잖아.
아, 나도 저
여기 보고
여기 요거 봐야 돼.
이면을 봤어요.
요거.
등이 좀 약간
유튜브 구독자들한테도 이면을 봐야 됩니다.
요거 봐야 돼.
아, 이게 좀
요거 봐야 돼. 그냥 이거는 그냥 확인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이해됐어요.
확인 차원에서. 알겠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인바를 우리가 이용해서 우리가 각도 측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봐봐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각도 블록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봐봐요. 봐봐요. 예를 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16도 그거를 이제 만들고 요 말한 13도 21분 그 각도 블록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요게 이제 밀링의 바이스라고 생각합시다. 그 밀링 테이블 위에 바이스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지금 이게 딱 풀어지면 제일 좋은데 이게 잘 안 풀어진데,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요렇게 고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소재 있잖아요. 요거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해. 맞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바이스를 이제 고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페이스 커터로 이렇게 쭉쭉쭉쭉쭉 이렇게 치면은 이제 요 13도 21분 18초짜리 각도 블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인 바랑 게이지 블록도 같이 바이스에 넣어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렇게 이거는 이 세로로 돌려서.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요거 때문에 안 물려질 수도 있잖아.
바이스가.
근데 요 그 소재의 폭이 요거보다 크면 괜찮아. 왜냐면 요거를 이제 그 접촉하니까. 맞지? 그러면 너 말대로 이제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고정시키면 이제 요게 이제 페이스 커터야. 그럼 페이스 커터로 이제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어떻게 가공되냐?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페이스 커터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면 페이스 커터를 딱 하면은 요렇게 이제 가공이 되는 거지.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요게 이제 13도 21분 18초짜리 이제 각도 블록이 되는 거지. 이렇게.
예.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또 뭐야? 바이스에다가 대고 아까 뭐 13도 21분짜리 홈을 판다. 그럼 바이스 이제 틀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인디케이터를 이제 수평을 이제 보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가공하는 거지.
아.
알겠어요?
예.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없으십니까?
아, 하여튼 여러분들 또 오늘 배운 게 나중에 언젠가 써먹을 날이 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그 영상을 잘 보고 또 하길 바랍니다.
교수님 유튜브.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니.